척후대로 이 연패를 받고 다이아삼 강등 방어전 위기에 놓인 기름씨.
그래서 그, 이 정도로 못.
과연 기름씨는 강등 방어전에 성공할 수 있을까?
와, 근데 오 킬 십오 대 오 이건 진짜 좀 너무하긴 했다.
게임을 찾았습니다.
가자. 다이아 삼 가보자. 아이스박스 그냥 피닉스 할게요. 예.
응, 아니야.
아, 씨. 하... 그래도 칼픽 안 하길 잘했다. 그냥 제트 할게요.
좋아, 가자.
가보자.
전개.
노폰에 소바.
재장전 중.
시야 차단. 헤드샷.
미드 바이퍼 있어.
재장전 중.
아 제발 제발. 아 까비. 눈사람들 미드 하나.
제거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Nice. Mid mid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 나이스. 와 질 뻔했다.
세이지 어딨어?
아 방금 순간 진짜 다이아 삼 내 눈앞에 보였음. <laughs> 아 레이나 저러다 총 주면 사고인데.
B에서 적 발견. 감시포탑 설치.
안정.
독극물 제거 완료.
한 명 남았습니다.
Nice good.
총 하나도 안 떨궜다.
큰일 날 뻔.
전진 리콘 깎게.
잘가.
Good. 들어간다.
들어가.
시야 차단.
아 싫어 막혔어. 어머.
챔버 사이트.
저런.
오픈설.
셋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Nice good.
밴달 있음 나눠 먹자.
총 발견.
내 앞에 하나 있어. 어머.
인.
궁극기 준비 완료.
어 nice good.
우에.
어 다행이다 다행이다. 와 엔트리 하니까 총 바로 잘 맞아. 뭐야 이거 실화야? <laughs>
돈 나한테 있어. 놀고 싶다면 어디 놀아주지.
기다려봐 기다려봐.
날아볼까?
위에 없다.
시야 차단.
아 하나 낚시자리 낚시자리. 아이고.
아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바이퍼.
재장전 중.
아, 까비.
알아볼까? 적 표시 완료. 앞쪽 정찰 중. 내가 바로 사냥꾼이다. 적을 발견했다.
시야 차단. 이제 못 뛸걸? 전개.
나 좋았다.
감시포탑 설치.
아, 쏘리. 아, 이걸 못 땄네. 해줘, 얘들아. 해줘. Nice good.
잠깐 배치 정보 좀 볼까?
네, 육 대 육만 해도 할만해.
재장전 중.
우리 수비가 좋아갖고 상대보다.
나 제발, 씨발 제발 이겨주세요. 이제 영역 드론 간다.
여러분.
카운트다운 시작.
야, 소바 그거 갔다. 두 명?
여기야.
헤븐 하나?
범위술탄 전개.
오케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이제 못 뛸걸?
아, 씨발. <laughs> 야, 백이십사. 미안하다. <laughs>
권력급.
나이스. 이겼습니다. 육 대 육 할만하다. 이겨보자. 야, nice. Good.
비비비비비 아리가또 고자이마스.
많다.
적 처치.
야, 체임, 체임버 바이퍼 소바 다 팔십. 체임버 바이퍼 소바 세 명 팔십. 바이퍼 체임버도 다. 레이나 빼고 다 팔십이야.
여기야.
내 앞에, 내 앞에. 다운.
쟤도 팔십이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무결점 플레이.
Nice good.
나이스. 아이씨.
야, 노비야?
B 레이나 서바.
기대싸.
잘 자. 궁극기 준비 완료.
새끼가 말이야. 어딜 감히. <laughs> 싸가지 없는 놈.
스파이크 설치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디?
모름 모름.
노컨에는 없음 메인이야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.
독한 박스 뒤.
궁
있어.
어, 씨발, 깜짝이야. 아, 큰일 날 뻔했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삼십 초 남았습니다.
나이스 사십삼.
지지 지지.
수비팀 승리.
고생했다. 아, 캐리 해버렸잖아. 음, 나이스. 아, 진짜 방어 성공해서 다행이다. 좆될 뻔. <laughs> 그래, 다이아는 절대 안 돼. 엔트리하니까 바로 이겨버리잖아. 그래, 다이아 내가 갈 그릇이 아니라니까. 나이스. 좋았다. 응, 좋았다. 그냥 엔트리 하는 게 답이었어. 이제 척후대 안 합니다. 척후대 하니까 다 지네 그냥.